자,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스템 메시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자, 최근에 나는 꾸준하고 좀 안정적인 수익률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저희 리버모어 팀에서 진행하고 있는 카피 트레이딩으로 꾸준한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카피 트레이딩은 트레이더들이 사고 팔 때 자동으로 사고 팔아지는 기능인데 많은 분들께서 함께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저희 리버모어 팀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리버모어 팀 번호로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모든 부분이 무료니까 전혀 부담 없으실 겁니다. 자, 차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소폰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자, 현재 한 시간봉의 차트를 보셨을 때 거래량을 보시면 고래들이 아래에서 물량을 받아서 단기적으로 슈팅을 줬다가 현재는 매도 거래량이 조금 더 많은 모습이고 조정 가운데 있습니다. 자, 현재 이십일 이평선과 육십일 이평선 근처에서 캔들이 비비면서 방향을 찾고 있는 모습인데, 자, 현재 알에스아이 역시 오십 선 근처로 하락을 하면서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소폰 중요한 팩트를 말씀드리자면 이전 고점에서 고래들은 물량을 던진 후에 아래에서 현재 다 받아먹고 매집을 시작했고 현재 단기 슈팅을 주면서 고래들은 물량을 테스트해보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소폰 앞으로 큰 슈팅이 다시 시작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큰 슈팅이 나오더라도 단기 고점이 어디인지 모른다라면 수익권에 도달했어도 매도를 못하기 때문에 큰 문제인데요. 자, 현재 탈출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나 매수나 매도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 리버모어 팀 번호로 소폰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리버모어 팀에서 소폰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정보 제공 드리도록 할 거고요. 탈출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구체적인 타점까지 저희가 정보 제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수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께는 어느 타점에서 진입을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세부적으로 정보 제공 드리고 있으니까 소폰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나는 좀 꾸준한 수익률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리버모어 팀에서 꾸준하게 수익을 올리고 있는 자료들과 함께 저희 대표님께서 직접 연락드린 후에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부분들에 대해서 다 알려드리고 꾸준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